빨리 외고 오래 기억하는 한국사 스토리텔링 기억법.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과 철기시대의 여러 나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고조선은 기원전 2333년에 건국하여 2000년 이상 존속한 그야말로 리얼 그 자체이지만 이상하게도 전설처럼 취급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단군 신화만 너무 부각된 탓이 아닐까 합니다. 하지만 고조선의 건국 신화, 즉 단군 신화는 그저 전설이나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속엔 고조선의 정체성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내용을 개략하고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하늘의 신 환인의 아들 환웅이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한다며 풍백, 우사, 운사를 데리고 지상에 내려와 21일 동안 쑥과 마늘만 먹고 사람이 된 웅녀와 혼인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바로 고조선의 시조 단군왕검입니다. 단군 신화의 의미를 보면 먼저 환인과 아들 환웅의 존재는 하늘의 선택을 받았다는 선민사상 혹은 하늘의 후손이라는 천손사상을 나타냅니다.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겠다는 홍익인간의 건국 이념은 사람이 전부라는 인본주의를 표방한 것이고요. 바람과 비와 구름을 다스리는 신들인 풍백, 우사, 운사의 등장으로 고조선이 농경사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쑥과 마늘에서는 샤머니즘을, 웅녀에게선 토테미즘을, 즉 고조선의 종교적 색채를 엿볼 수 있습니다. 단군왕검은 제사장을 뜻하는 단군과 왕을 뜻하는 왕검을 조합한 이름이므로 고조선이 제정일치 사회이며 계급사회였다는 것을 짐작케 합니다. 신화 안에 다 들어있어서 암기 스토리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고조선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성문법인 팔조법이 있었습니다. 1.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2. 남에게 상해를 입힌 자는 곡식으로 배상한다. 3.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노비로 삼지만 사면을 원하면 1인당 50만 전을 내면 된다. 지금은 이렇게 3조만이 전해집니다. 팔조법에서 우리는 고조선이 생명을 존중하고 노동력을 중시하였으며 노비가 있는 계급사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도둑질에 대한 배상금이 어마어마하여 사유재산을 매우 소중하게 여긴 것으로 생각됩니다. 단군왕검은 제사장과 왕을 혼자 독차지하니 그 재산이 무려 8조에 달했다. 고조선은 단군왕검 아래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을 두었습니다. 암기는 단검 아래 상하는 것은 대부분 장군들이었다. 고조선은 신석기 시대부터 초기 철기 시대까지 존속했지만 대표적 유물은 비파형 동검, 탁자식 고인돌 및 미송리식 토기로 대부분 청동기 시대의 것들입니다.
암기 스토리는 미스리는 고조호 고인을 위하여 비파나 연주하시라요. 고조선은 단군 조선으로 시작하여 위만 조선으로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기원전 194년 중국 연나라에서 망명 온 위만이 반란으로 준왕을 몰아내고 왕이 되면서 위만 조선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위만 조선은 기원전 108년 우거왕 때 한나라의 침공으로 멸망합니다. 2000년 고조선 역사 중 위만 조선은 불과 100년을 버텨내지 못했습니다. 한편 이때 세계사적으로도 중대한 사건이 발생하는데 바로 철기 시대의 도래입니다. 철기의 등장으로 인한 경제 규모의 급팽창은 고조선의 운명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위만 조선은 한반도 남쪽의 진국과 한나라 사이에서 중개무역으로 톡톡한 재미를 보게 됩니다. 위만 보고 걷다가 쇠로 만든 중계탑에 부딪혔다. 요약, 위만조선, 철기시대 도래, 중개무역. 하지만 그게 한나라를 자극한 것이었을까요? 고조선은 한의 침공으로 멸망하였고 고조선의 땅에는 한사군이 설치되었습니다. 암기 스토리. 단군이 준 8조의 재산을 위만 보고 걷는 자에게 넘겨. 의거. 108번뇌가 밀려오는구나. 멸망이다. 요약, 단군조선, 준왕, 8조법, 위만조선, 우거왕, 기원전 108년 고조선 멸망. 철기시대의 여러 나라 보겠습니다. 각 나라의 위치 먼저 볼게요. 북쪽에서 남으로 내려오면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의 순입니다. 교과서 그림 꼭 보세요. 암기 스토리는 부고를 받은 옥동자는 3일장을 치렀다. 각 나라별 특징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부여는 12월에 영고라는 제천 행사를 하고 중앙에 왕이 있고 마가, 우가, 구가, 저가 이렇게 사가가 각기 사출도를 다스립니다. 순장과 형사취수의 풍습이 있고 전쟁이 나면 소의 발굽으로 기륭을 점치는 우제전법이 성행했습니다. 법이 엄중하여 물건을 훔치면 12배 배상하는 일책 12법이 있었습니다. 특산물은 말, 주옥, 모피입니다. 암기 스토리는 보여. 12월이면 환영의 북을 치며 마구 출도하는 저 왕과 군장들이. 요약, 12월 영고, 사가 사출도, 왕과 군장, 마구는 사가 중 마가, 구가입니다. 뭐여? 순장을 하잖아. 우째스까? 빨리 형사를 불러 12배로 혼내주게. 요약, 순장, 우제전법, 형사취수, 일책 12법.
뭐여? 저 말주모포 무지개가. 요약, 특산물은 말, 주옥, 모피. 이렇게 짧은 여러 개의 이야기로 암기 스토리 만들어봤습니다. 부여는 결국 고구려에 복속됩니다. 고구려는 왕 아래 계루부를 비롯한 오부가 수도 오지역을 각각 다스리고 제가 회의를 통하여 중요한 국사를 결정했습니다. 수상은 대대로입니다. 지배층의 집에는 전승 기념물과 주변국의 곡물을 보관하는 부경이라 불리는 창고가 따로 있었습니다. 제천행사는 10월의 동맹이며 대릴 사위제인 서옥제가 있었고 부여처럼 형사취수제와 일책 12법이 있었습니다. 암기 스토리에서 고구려는 대부분 고구마로 대신하였습니다. 고구마를 졸로 보지 말고 집안에 잘 보관해라. 예. 제가 대대로 오부에 보내고 남은 건 창고에 보관해 왔습니다. 요약, 졸본도읍, 집안 국내성 천도 제가회의, 대대로, 계루부 등 오부, 부경. 고구마가 동맹을 맺고 사위의 집을 지은 후 형사를 시켜 감시했다. 하나라도 훔쳐가면 12배 배상이야. 요약, 고구려, 동맹, 서옥제, 형사취수제, 일책 12법. 옥저는 함경도 지역에 위치했고 민며느리제와 가족 공동묘, 즉 골장제의 풍습이 있었고 소금과 해물이 풍부해 고구려의 곡물로 바쳤습니다. 군장은 읍군과 삼로입니다. 암기 스토리, 옥자는 민며느리였는데 소금을 옆집에 바치다가 죽어서는 읍군의 삼거리에 있는 가족 공동묘지에 묻혔다. 강원도 지역에 위치했던 동해는 호신 즉 호랑이신을 숭배했고 제천행사는 10월에 무천입니다. 영역을 침범하면 노비나 소와 말로 배상하는 책화가 있었으며 군장은 옥저와 마찬가지로 읍군과 삼로입니다. 특산물은 단궁, 과하마, 반어피입니다. 반어피는 바다표범의 가죽입니다. 암기 스토리, 동해에 호신술에 능한 무천도사가 나타났다. 책하지 않을 테니 읍군의 삼거리에서만 막아라. 아니면 단과반에 보내버릴 거야. 동해는 동해, 단과반은 단궁, 과하마, 반어피. 삼한은 한반도 남쪽에 위치했고 벼농사와 수리시설이 발달하였습니다. 5월과 10월에 계절제를 지냈으며 군장은 신지, 읍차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천군이 관리하는 신성지역 소도가 있어 재정 분리 사회였습니다. 암기 스토리 삼한사온을 잘 견뎌야 벼농사가 잘 된다며 심지 굳은 읍장은 해마다 두 번씩 계절 제사를 지내도록 했다. 천군만 말하면 모를까 소도 한 마리 못 들어갈 신성한 곳에서. 변화는 제철 기술이 뛰어났습니다. 암기는 쇠는 변한다.
다음 편엔 삼국시대의 왕들에 대한 요약편을 짧게 하겠습니다. 가령 고대 국가의 기틀을 마련한 왕은, 율령을 반포한 왕은, 이런 비슷한 게 몇 개 있죠? 헷갈리지 않도록 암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기대하세요.